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미국 볼티모어 미국 영양학회에 와 있는데요. 아주 귀한 분을 뜻밖의 만났습니다. 아, 한국영양학회 회장님이죠. 이화여대 영양학과 교수님이신 우리 권오란 선생님을 만나게 됐네요. 예, 어떻게 이곳에 오시게 됐는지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저희가 있는 미국 영양학회는 한국 영양학회랑 아주 밀접하게 여-, 어, 교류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어, 이곳에 저희가 많이 와서 새로운 지식을 얻어가고 있고요. 또한 한국의 과학을 전달하기 위해서, 어, 한국영양학회가 주최하는 하나의 포럼도 매년 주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선생님, 그 이번에 보니까 어, 우리나라 이름의 별도의 세션으로 어, 어제 열었잖아요. 근데 자리가 꽉 찼더라고요. 굉장히 성황리에 마쳤는데 어, 그 세션의 주제가 Sarcopenia, 근육 감소증이죠. 어, 근육 감소증이란 무엇이고 왜 이런 세션을 어, 멀리 이곳에서 준비하게 됐는지 설명해 주십시오.
저희가 뭐 그동안은 항상 비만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사실은 비만의 반대가 근육 감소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생각인 거죠. 그래서 저희가 뭐 비만을 방지하자 이거보다는 근육을 증가시키자 이것이 더 긍정적인 메시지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생각을 했고요. 어, 실제로 이제 저희가 노인 인구가 많아지는데 노인 인구의 가장 큰 문제가 근육이 감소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낙상하기도 쉽고 여러 가지, 어, 원인이 되는 것이죠. 질환의 원인이 되는 것이라서, 어, 그것을 저희가 많이 연구를 하기 시작했고요. 어, 저희하고 동일하게 세계에서도 영향, 그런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 연구자 또 외국의 연, 연구자가 함께 모여서 토의할 수 있는 장을 만드는 것이죠.
아니 그러니까 몸에 지방이 쌓이는 비만도 문제지만 근육이 부족한 것도 문제다. 그것을 이제 전문 용어로 Sarcopenia, 근육 감소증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네요. 어, 이번에 보니까 우리나라 한양대에서 또 이렇게 발표를 했던데요. 현재 우리나라 특히 어르신들의 이 근육 감소증 실태가 어느 정도입니까?
저희 뭐 연, 이제 연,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많아지시니까요. 정말 뭐 근육 감소는 눈에 보이는 것처럼 누구나 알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는 이제 그렇게 감소하고 있다는 거는 현상이고요. 이걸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 것인가가 저희 영양학자가 할 일인 거죠. 그래서 가장 저희가 먼저 본 것은 단백질을 충분히 먹어야 한다. 그래야 근육 단백질이 만들어진다인데요. 어, 저희 한양대학교 박용순 교수님 데이터에 따르면 어, 저희 일반적으로 평균치는 뭐 그렇게 낮은 것 같진 않은데 실제로 개개인을 보면 낮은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절반 이상이, 어, 원하는 것만큼 드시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르신들의 거의 절반이 근육이 부족하다 이 얘기인가요?
뭐 근육이 부족한 거는 절반 이상이고요.
아, 그래요?
네, 이제 근육이 부족하면 문제는 뭐냐면 근력이 없어지는 것이고, 근력이 없어지면 여러 가지 뭐 행동이 이렇게 둔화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제 넘어지기도 쉬워지고, 그거 첫 번째 현상이고요. 두 번째는 이 근육이 감소하게 되면은 대사가 굉장히 나빠져요. 근육이 우리 몸속에서 차지하는 양이 많아서 역할이 크거든요. 대사하는데 그 역할을 못하니까 여러 가지 대사 기능이 떨어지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 비만뿐 아니라 당뇨 같은 그런 성인병도 잘 생기고 뭐 동맥경화도 생기고 이번에 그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그 먹는 게 중요하다 그 얘기죠. 영양학적으로 어, 무엇이 문제이고 어떻게 개선할 수 있나요? 근육 감소증은요?
근육은 항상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또 없어지고 이러고 있는데요. 그래서 잘 최소한 없어지지 않는 그런 비율로 먹기, 어, 유지하기 위해서는 단백질을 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육십 킬로그램이라는 사람이라고 하면 최소한 한 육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먹어야 하는데 이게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부족한 사람들이 많아지기 쉬운 것이죠.
어, 그러니까 육십 킬로그램에 육십 그램, 그러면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거의 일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하다. 매일이란 얘기인가요? 매일?
네네.
아, 그런데 그게 건조 단백질이죠?
예, 그거는 건조 단백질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식품 중에 있는 단백질의 양이기 때문에 식품의 양으로 따지면 더 많은 것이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아, 아까 이제 육십 킬로그램이면 하루에 육십 그램 단백질 먹어야 한다. 그 육십 그램을 만일 그 순 살코기로만 먹는다면 고기 몇 근에 해당합니까?
보통 아주 두꺼운 스테이크로 따져서 손바닥 정도 크기, 이 정도가 저희가 보통 먹으라라는 정도입니다.
와, 손바닥이면은 요만큼인가요?
예, 두꺼운, 그러니까 두꺼운 스테이크로 손바닥만 하다 그러니까 상당히 큰 거죠.
아니면 이만큼인가요? 그러니까 손바닥이 정의가 이만큼인가요? 손가락 포함해서인가요?
네네. 네, 손가락 포함해서죠.
두께는 한 일 센티미터.
예, 꽤 두꺼, 두툼하게 해서 그 정도, 예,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대략 얘기하면 상당히 많은 양이라고 얘기하죠.
한 일 센티미터. 네. 와. 네. 그러면 그 말씀은 근육 감소증을 극복하고 당뇨 같은 성인병 예방하고 낙상 안 넘어지고 뭐 이러려면 어르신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단백질을 먹어야 되네요. 네, 어, 영양학회에서 따로 어떤 제시하는 기준이 있나요? 얼마큼 드십시오라고요?
어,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이 있습니다. 이제 그 기준은 지금 사실은 꼭 근육을 유지한다는 게 보다는 어, 그런 질소 균형을 위주로 했기 때문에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조금 낮은 수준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수준을 못 미치시는 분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이제는 저희가 하는 방향, 지금 미국 분들이 발표하신 거에 따르면 어, 일, 이제 근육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 단백질을 먹, 잘 먹어라. 그래서 아, 몸무게가 만약에 육십이면 육십 그램 이상을 먹어라 라는 하나 기준이 어, 제한이 있었고요. 또 그 외에 이게 먹는 것만으로 되는 게 아니니까 운동과 병행해야 된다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어제 그 미국 그 유명한 석학 한 분이 오셔서 정확한 대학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아, 터프스 대학에, 어, 그분 젠틀하고 강연도 잘하시고 잘생기셨대요. 네. 근데 그런 분들 어떻게 섭외하셨어요? 대단합니다. 아무튼. 근데 그 보면은 영양 이외에도 그 약간의 그 부하가 걸리는 운동을 조금 일정한 속도를 갖고 이렇게 운동을 해야 근육이 생긴다. 그렇게 얘기하시대요.
그래서 이제 운동의 종류는 어, 지구력을 키우는 것도 있고 유산소 운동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운동이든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종류를 가리지 않고 자기가 잘하는 거는 잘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먹는 것과 운동, 이것은 이제 거의 하나의 짝처럼 되, 되게끔 필요한 것이죠.
네. 자, 우리 어르신들 아무튼 그 생각보다 고기 좀 많이 매일 드셔야겠네요. 그렇게 하고 그냥 걷기만 하실 게 아니라 일부러 좀 계단 오르기 같은 거 좀 부하가 걸리는 약간 힘이 드는 동작을 해야 근육이 생긴다는 얘기니까요. 아무쪼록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저희 또 마지막 연자께서 말씀하신 것은 어, 식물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좋은 성분을 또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세 번째 제안 드리는 것은 어, 아직까지 많이 연구가 필요하지만 그래도 식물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그런 성분들이 또한 근육을 잘 만드는데 보조 역할을 잘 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네. 그 이번 세션 말고 다른 세션에서도 보니까 어, 플랜트 프로틴, 식물성 단백질로 한 주제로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만큼 요새 많이 부각되는 건가 봐요. 제가 어떤 논문을 몇 년 전에 보니까 파우더라도 동물성 그 whey protein, 유청 단백질보다도 어, 식물성 단백질이 나중에 나이 드신 분들에게는 성인병이 좀 적게 생기게 하더라, 이런 걸 본 적이 있는데요. 어, 근데 반면 또 식물 단백질은 여러 가지 필요한 아미노산이 좀 부족한 게 아니냐, 불완전 단백질이다, 이런 비판도 있는데요. 어, 왜 식물 단백질이 중요한지 한 번 더 설명해 주십시오.
어, 지금 식물이 중요한 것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거는 어, 단백질이 아닌 식물의 특별한 성분입니다.
아, 단백질 말고도
그거, 네, 단백질이 아니, 저희가 이제 식물이 아름다운 색깔을 띠고 있죠. 빨주, 노초, 파남보 이렇게 무지개색을 띠고 있는 것은 단백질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화학 성분입니다.
케미칼, 네.
파이토케미컬인데 그게 어, 저희가 식물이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색이거든요. 그런데 그게 사람이 먹으면 사람한테도 좋다는 것이죠. 그, 네.
와, 그런 효과를 덤으로 얻을 수 있다.
네. 그래서 그런 게 첫 번째 요건이고, 또 식물은 이제 단백질로서는 질이 그동, 그동안의 식물에 대한 평가는 단백질의 질이 좀 낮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어, 사실은 단백질은 이렇게 조화롭게 먹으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어, 또 하나는 저희
어, 그 말씀은 그러면 어, 여러 종류의 식물을 먹으면 극복이 가능하다 그런 뜻인가요?
네. 그러니까 식물이 문제는 뭐 부족한 아미노산이 몇 개씩 있기 때문이기 때문에 combination을 잘 만들면 극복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음, 그러네요.
예. 근데 또 중요한 거는 저희가 지구를 오랫동안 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예, 탄소 잘 유지해야 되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식량을 저희가 잘 유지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동물성으로만 먹으면 그게 좀 문제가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런 것도 있네요. 음.
그래서 어, 식물을 잘 사용하면 저희가 지금 어, 이 지구를 아주 건강하게 지킬 수 있다. 이것도 있습니다.
야, 그것까지는 제가 생각을 못했네요. 네, 지금 안 그래도 이산화탄소 막 가축 기를 때 엄청나게 발생하는데 소고기 좀 적게 먹는 게 건강에도 좋고 환경도 보호하고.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한국영양학회장을 역임하고 계시는데요. 어때요? 이렇게 국제학회에 와 보시니까 우리나라 위상도 좀 많이 올라갔나요? 그, 그 부분에 대한 의견하고 선생님의 그 계획이나 꿈이 있다면 또 말씀해 주십시오.
어, 저희가 어, 이번에 미국 영양학회에서 어, 등록한 그런 순위를 보면 한국 영양학하는 학자들이 굉장히 순위가 높습니다. 탑 두 번째이거든요.
어. 네? 전 세계에서 이 등이라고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오- 예, 오늘 그러니까 오늘 이 커다란 이 미국 영양학회에서 참석한 그런 비율 중에서 한국 영양학자들의 비율이 이 위입니다.
미국 다음으로. 그러니까 중국, 일본보다 더 높다.
네, 그래서 저, 그렇습니다.
와.
그래서 저희가 이만큼 이제 서양 학문에 대해서 관심도가 높고 거의 비중을 같이 하면서 연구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그리고 또 저희가 발표하신 선생님들, 많은 선생님들이 이제 이제는 또 한국에서 석박사까지 다 하시고 발표하신 분들도 많으시고요.
음. 미국 대학 교수님도 많더라고요.
네, 그 저희가 이제 심지어는 한국에서 박사를 다 하시고 미국에서 여기 와서 교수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어.
그래서 만나는 장도 되고 저희가 많은 학문을 교류하고 있습니다.
어. 네, 계획이요. 계획, 앞으로 계획은.
저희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이곳에서 미국 영양학회와 견주어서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어, 학문을 서로 나눌 수 있는 이제 조금 더 활발하게 이제 교류할 수 있도록 저희가 요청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학술지도 만들고 있는데 학술지를 또 서로 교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면에서 저희가 이제 한국에서도 학생들이 많이 이제 자라고 있는데요.
어.
이들이 이제 아주 자유롭게 편안하게 이제 세상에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는 것이죠.
네, 그 후학들을 양성하시겠다.
네, 네.
네, 모두 몇 분이나 온 것 같아요, 한국에서 여기 학회?
저희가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정규 정규 멤버는 한 오십삼 명이 있습니다. 이제 그 선생님 밑에 학생들도 많이 오고 또 어, 뭐 그렇게 되니까 곱하기 한번 해보세요.
음,
그래서 선생님들이 한 두세 명씩만 같이 학생들이 온다고 해도 네, 그렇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뭐 한 백오십 명 가까이. 야, 대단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아무쪼록 또 많은 연구해 주시고 어, 우리 국민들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영양 많이 좀, 어, 뭐 가이드라인도 만드신다면서요.
네, 네.
네, 에, 도움되는 가이드라인도 만들고 어, 저희 미디어에도 어, 계몽이나 교육 활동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